자, 2023년 9월 고2 모의고사 한번 시작해 봅시다. 36번이고요. 자, if you drive down a busy street, you will find many competing business often right next to one another. 자, if로 시작하는 문장이 여기까지, 컴마까지 연결돼. 그래서 문장의 주어 동사가 되죠. Drive down이 이제 차를 몰고 아래로 내려가는 걸 drive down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보이죠? If 보이지? If가 조건을 거는 거죠. If가 조건의 역할을 하면, 이 조건절이 되면 미래 상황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미래 시제를 사용하지 않겠다. 그래서 현재 시제로 쓰겠다라고 했던 거 기억하죠? 그래서 will이라는 동사가 들어가면 안 되고 일반 동사를 원래형으로 바꾸는 겁니다. 현재형으로 쓰는 거죠. 하지만 컴마 뒤 주절에서는 미래 시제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도 확인됩니다. 그치? 그래서 이렇게 문장이 끊기게 돼요. 자, 그래서 만약에 너가 바쁜 거리를 운전해서 지나간다면 그러면 너는 많은 경쟁하는 사업체들을 만나게 될 거야. 찾을 수 있을 거야. 종종. 바로 하나 걸러 하나씩이죠. 바로 옆 옆에, 그쵸? 바로 옆에 옆에서 많은 경쟁하는 업체를 찾을 수 있을 거야. For example, in most places, a consumer in search of a quick meal has many choices and more fast food restaurants appear all the time. 자, 예를 들어서 라고 했어요. In most places 하고 문장이 끊겨요. 전명구니까. 그 다음에 consumer이 주어이고 전치사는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거든. In search of 자체가 무엇 무엇을 찾아서. 그쵸? 그래서 a quick meal까지가 연결되면 이 consumer 때문에 동사가 has, 수일치를 a consumer에 맞춰주게 되겠지. 자, 다음 다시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서 접속사가 있어야 되죠. More fast food restaurant이 주어, appear이 동사가 돼요. Appear은 자동사이기 때문에 be동사 플러스 pp 형태에 해당하는 수동태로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것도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만약에 너가 대부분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부분의 장소에서 빠른 식사를 찾는 그런 소비자는 많은 선택권을 가지게 돼. 자, 그리고 더 많은 패스트푸드 레스토랑이 항상 나타난다 라고 얘기하죠. 얘들아, 항상 문장에서 주어 동사를 찾으면 일단 주어에서 끊고 뒤에서부터 해석하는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C번으로 갈 거죠. These competing firms advertise heavily. 자, 여기서 these competing firms가 아까 그 firms가 지금 비즈니스였죠. 비즈니스가 단순히 비즈니스 일이란 뜻도 있지만 사업체, 그러니까 회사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firms라는 말로 대체시켜 놓은 겁니다. 자, 이 경쟁하는 회사들이 심하게 광고를 해. 너무 과하게 광고를 합니다. The temptation is to see advertising as driving up the price of a product without any benefit to consumer. 문장에서 동사는 is, 주어는 temptation이 되죠. 동사 뒤에서 to 동사 원형을 썼으니까 is to 동사 원형해서 뭐뭐 하는 것이다 라는 to 부정사의 명사용법으로 사용한 겁니다. 명사용법 중에서 어디야 라고 하면 주격 보어에 해당하는 보어의 자리죠. 보어 자리일 때는 얘야 있잖아. Ing로 바꿀 수 있어요. 그 다음에 C, A, as, B의 구조를 가지게 되네요. 보이죠? C, as. 그쵸? C랑 as가 함께 오면 A, as, B가 돼요. A를 B로 여기다, 생각하다가 되죠. 그래서 이때 C가 regard, 그 다음에 consider 또는 view, <laughs> 글자가 흔들리네. View, 그쵸? View, 그 다음에 think of 같은 동사로 바뀔 수 있어요. A를 B로 생각한대. 그래서 advertising을 driving up the price로 생각한대요. Without any benefit to consumer이죠. 그럼 이거 해석하면 이렇게 되겠네. 이러한 유혹들이죠. 광고를 너무 과하게 하니까 그 광고, 즉 그 유혹은 광고를 고객들에게 돌아가는 benefit, 즉 이익이 없이 단순히 제품의 가격을 향상시키는 것, 높이는 것으로 여기게 되더라. However, this misconception doesn't account for why firms advertise. 하지만 이러한 오해가 doesn't account for, 동사 뒤에서 의문사로 봐도 좋고요. 또는 관계부사로 봐서 the reason why로 봐도 상관없는 문장이에요. 그리고 이 reason 선행사가 생략했다고 보는 거죠. 뭐뭐 하는 이유. 자, 그런데 자, 그러니까 이제 account for이 동사로 써서 설명하다. account for 설명하다.
자, 하지만 이러한 오해가 회사들이 왜 광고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진 않는다. In markets where competitors sell slightly differentiated products, advertising enables firms to inform their consumers about new products and services. 자, 시장에서인데 어떤 시장인지 where로 설명할 거야. 그래서 이 where이 관계 부사가 돼요. 관계 부사는 완전한 문장을 가지고 올 거야. 동사 보이죠? 자, 그래서 이 where 자체가 생략해줘도 괜찮습니다. In markets, competitor라고 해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advertising enable인데 enable이 동사이고 enable 나오면 뒤에 to 동사 원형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enable, enable 목적어 to 동사 원형이 되죠. able이 할 수 있다는 거, 할 수 있다라는 의미였잖아. 우리 be able to 동사 원형 했을 때 이 able 자체가 할 수 있는 이었거든. 거기 앞에 in을 붙여서 동사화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게 하다가 돼요. 목적어가 이렇게 하도록 하게 하다, 할 수 있게 하다가 되죠. 뭐뭐가 뭐뭐 하도록 할 수 있게 하다. 그러니까 하게 하다 혹은 목적어가 to 동사 원형 할 수 있게 하다가 되죠. 자, 그러면 시장은 시장인데 이런 시장이었죠. Competitors, 경쟁자들이 아주 약간 slightly differentiated, 아주 약간 차별화된 제품을 파는 시장에서 광고는 회사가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에 관해 그들의 고객들에게 알려주도록 하게 할 수 있어. Yes, costs rise, but consumers also gain information to help make purchasing decisions. 그렇다. 그쵸? 그렇다. 물론 가격은 오른다 라고 하는 거죠. 이 rise 또한 자동사라서 혼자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알고 있죠. 자, 물론 가격은 오른다. 하지만 consumers, 고객은 말이야, 정보를 얻을 수 있죠. Help, 도와주는 점입니다. To 동사 원형 뒤에서 원래는 to 부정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to make가 되는 게 맞는데 help는 to make에서 그냥 to를 빼고 make만 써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make decision 하면 결정하다가 되지. 그러니까 구매 결정을 하는 걸 도와주는 정보를 제공한다. 도와주는 정보를 얻기도 한다. Consumers also benefit from added variety. And we all get a product that's pretty close to our vision of a perfect good, and no other market structure delivers that outcome.
Consumers benefit 동사. 근데 benefit from을 써서 benefit from을 써서 뭐뭐로부터 이득을 얻다가 되죠. 뭐뭐로부터 이익을 얻다. 혜택을 얻다. 그러니까 ed를 붙여서 추가된 다양성이 돼요. 자, 물론 그럼 또한 consumer 소비자들은 추가된 다양성으로부터 이득을 얻기도 해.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물건을 얻을 수 있는데 어떤 물건이었다고? Pretty close죠. 이때 pretty가 꽤라는 의미의 부사 역할을 해줍니다. 꽤 가까운 거죠. Close 가까운. To our vision of perfect good. 자, 그러니까 완벽한 물건에 해당하는 우리의 그런 상상력, 사명감, 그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비전에 가장 가까운, 꽤 가까운 물건을 얻기도 하죠. 자, 그리고 no other market structure이죠. 자, 어떤 다른 시장 구조 또한 though delivers 그런 outcome, 그런 결과를 제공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앞에 문장을 부정주어로 사용하여서 문장 전체를 부정화했습니다. 자, 결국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광고가 가격을 올리는 건 맞아. 그쵸? 광고가 가격을 올리는 건 맞아요. 잠시만. 정말. 자, 광고가 가격을 올리기는 합니다. 단순히 근데 가격을 올리는 건 아닌데 얘가 광고 또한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 이익을 제공하기도 한다는 거야. 그럼 어떤 이익을 제공했어? 라고 하면 정보를 제공했죠. 구매 결정을 도왔어요. 이 정보를 제공함으로. 그러니까 구매 결정을 돕는 정보를 제공했어. 그 다음에 추가된 다양성을 확보하게 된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완전한 물건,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완벽한 물건에 좀 더 가까워지는 그런 추가된 다양성을 확보하게 됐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광고의 장점 또한 이점을 설명한 글이었어요. 36번 역시나 이런 연결사, 저 for example 같은 연결사 확인 한번 해놓고 그 다음에 어떤 이익을 얻게 되었는지 gain information, 그 다음에 added variety 같은 그런 말들도 이렇게 중간중간에서 포인트로 되는 것들을 한번 연결시켜서 해석을 연습해 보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그다음에 내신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니까 어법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수일치나 관계사 같은 것들도 역시나 꼼꼼하게 체크해서 공부하도록 합시다. 자, 선생님은 다음 35번으로 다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볼게.